어우 진짜. 안녕하세요. 오늘 이 편을 시작하는 다입니다. 음, 저번에 철만 많이 구했었는데 어, 열아홉 개면 여덟 개에다가 열일곱 개, 칠 더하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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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음, 음, 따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 음. 그럼 신발 하나 이거 구우면 신발 하나 하면 될 수도 있네. 선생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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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에이, 육십사 개가 달 겁니다. 목숨 걸고. 세 개, 세 개, 세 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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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육, 음, 일, 이, 삼, 사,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한 개씩 남을 겁니다. 삼, 세 개만 해서 네 개는 또 구워준대. 그럼 못 쓰는 거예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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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잇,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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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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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아주 그냥 왼수가 들었어, 왼수가. 이런 게다가 이렇게 하면 더 많이 들어옵니다. 계속 터치하면 봐봐요, 딱 되잖아요. 일, 이, 삼, 아, 일, 됐어. 아니, 이 정도면 됐을 거야. 아니야, 한 개 왼쪽이니까. 어? 두 개나 나왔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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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 낚시국이네. 음, 아니야. 갑바도 중요하지만, 음, 갑바도 중요하지만, 근데 갑바를 벌써 입어버리면 안 되는데.
죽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넣어놓고 가죽 신발을 만들어야겠네. 가죽 두고 해야겠다. 이거는 삼, 삼 연속 트리플로 나갈 수 있으니까 아유 좋네. 일단 먼저 식량을 구해야겠죠? 에잇, 일단 음, 검을 만듭시다. 검. 그리고 집안에다가, 아니다, 여기 말고. 오, 아! 누가 문 닫았어? 누가 여기 쓸 죽을라고. 어, 잠깐만. 음, 어, 됐다, 됐다. 음. 나쁜 거야. 완전 좀비가 손으로 내 몸 부시면 진짜 엄청 짜증나겠다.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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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거지 쓸 얼렁무니 바다의 사나이. 근데 왜 하필이면 영 점 십삼 점 영만 할 수 있게 이 제작자는 왜 토끼알만 놨을까? 돼지알이 놔두지. 음, 이건 다 새끼들 뿐이고. 나이스. 레벨이, 레벨도 오르고 좋지 않습니까? 레벨도 오르고 식량도 오르고 식량이 차오른다. 오, 도끼발. 도끼발 먹을 수 있나요? 먹을 수 있겠죠? 튀겨져 있으니까. 일단 드디어 많이 죽였다. 아니, 왜 이렇게 무섭지? 왜 이렇게 무섭지? 어른들은 다 같단다, 얘들아.
그럼 나만 좀 나갈게. 아니, 아니. 모래를 준비해야 돼. 아, 나, 아, 얘들아, 내가 먼저 갈게. 아, 잠깐만. 어디 있어? 어, 얘들아, 나 갈게. 응, 알았어. 아, 죽이고 싶은데 죽일 수가 없네. 일리. 아니, 배가 고프다. 한번 이거 실험을 해봐. 실험. 아니, 뭐야? 토끼방 어디다 쓰이는 거지? 음, 어? 어? 어, 좋은데? 어? 아, 이 섬에는 가죽이 별로 없으니까 가죽 만들라는 거 아닌가? 토끼의 가죽으로도 하, 갑옷을 만들 수 있을 텐데. 근데 왜 꼭 가죽으로 바꿔지냐고. 토끼의 가죽이 가죽이잖아. 에이, 실을 싸 아주 그냥 아주 실을 싸네. 음, 그러면 음, 모자가 더 좋으니까 모자. 깊은 산 얼룩무늬 바다의 사나이. 그러면 신발만 만들면 되니까. 아, 근데 가죽 칼대는 왜 없는 거야? 근데 가죽 칼은 좀 그렇다. 여러분, 근데 블레이즈 수가 여덟 마리잖아요. 너무 적지 않아요? 그래서 두 마리 만들릴까? 제작자분이 너무 적게 만든 것 같아가지고 두 개 만들릴게요. 영화는 제가 원래 제작자분이 이게 여덟 개였잖아요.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 딱 여덟 개가 있어가지고 딱 여덟 똑같이 스폰해놨어요. 그래서 방금 팔로 보인 거예요. 제작 부분이 띵어 완두가인가? 네, 일단 만들었는데 난 차라리 철부츠를 만드는 게 나을까요?
일단 철칼을 만들어야지 빨리 죽여지니까. 어, 아, 아, 아니, 잠깐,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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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먼저 철을 더 구해야겠죠. 그럼 이제 이거 철 몇 개만, 철 세 개만 발견하면 이제 스폰하고, 어, 스폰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시드 로봇으로 할걸. 아, 음. 아, 이십구 분이네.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가네. 음, 뭔가 이래야지 밝아 보인단 말이야. 오! 오, 사나이. 오, 리는 못난쟁이. 오, 해, 따, 사정거리만 단다면. 음, 일단, 아, 이게 왜 아직 안 단 거야? 잠깐만, 내가 어디서 하더라? 구멍으로 떨어지면 안 지. 역시 여기였어. 어? 하, 칭, 아이, 아, 그럼 오늘은 에이, 철물 벗겨냈네. 에이.